안녕하세요. 랜드오브코리아 부동산 중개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매물은 홍천군 북방면 노일리에 위치한 전체 토지 면적 395평, 그리고 금액은 1억 8천만 원에 나온 토지 매물입니다. 매각 토지에서 이제 들어오는 길은 이렇게 국유지 구거를 통해서 들어오고요. 일부는 포장되어 있고 일부는 좀 비포장되어 있는 길이 한 20, 30m 구간 말고는 전부 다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건축 허가나 인허가는 전혀 문제가 없고요. 그리고 주변은 이렇게 마을이 형성되어 있고, 저 앞쪽에 지금 신축 중인 저 건물은 농어촌 민박을 통해서 펜션으로 운영할 건물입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시켜 드릴 매각 토지입니다. 여기서 서울 잠실역까지는 약 1시간 15분, 그리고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 남춘천 IC도 15분 거리고요. 여기서는 비발디파크 스키장이나 오션월드 홍천강이 15분 이내라서 레포츠를 즐기기도 좋고, 바로 아래로 내려가면 홍천강도 가까워서 굉장히 펜션이나 그런 걸 하기에는 좋은 위치입니다. 그리고 토지는 지금 뒤쪽에는 임야로 둘러싸여 있어서 정말 아늑하고요. 지금 촬영을 하는 시간이 6시인데 여름이라 해가 길기도 하지만 그래도 여기는 볕이 상당히 잘 되는 그런 곳입니다. 토지는 이제 전체 대지, 그러니까 농지, 전으로 된 농지가 376평이고 올라오는 도로 지분이 19평 해서 전체 395평입니다. 토지가 평탄하고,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제 옆쪽에는 바로 남의 토지가 있는 게 아니라 국유지 구거에 접해 있고요. 전체적으로 측량을 맞춰서 말뚝이 다 박혀 있습니다. 중간에 이런 소나무 있는 것도 참 좋네요. 그래서 이 토지는 별장으로 해도 좋을 것 같고, 또는 마음에 맞으시는 두 분이 함께 건축을 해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이제 200연면적 230제곱미터 미만으로 해서 여러 채 지어 가지고 농어촌 민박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뭔가 아늑하고 독립적이고 앞쪽에 마을하고는 같이 붙어 있으면서도 또 떨어져 있어 가지고 뭔가 마을하고는 떨어지면서 독립적인 위치라서 그런 농어촌 민박 하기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별장 같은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서 바라보는 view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마을도 되게 이쁘더라고요. 석축 작업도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드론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위치도 좋고, 그리고 북방면 노일리 같은 경우에는 전원주택이나 그런 농어촌 민박 통한 펜션 같은 것을 많이 하는 동네이거든요. 특히 비발디 파크랑 가까워서 그런 숙박 사업 같은 것이 잘 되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홍천군 북방면 노일리에 위치한 전체 토지 면적은 도로지분 포함해서 395평이고요. 매각 금액은 1억 8천만 원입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